제가 외출을 할 때는 작은 데 칼은 안 돼요. 큰 거 해야 돼. 상처 낼 수도 있으니까. 엄마 마트 갔다 올게. 이거 해야지. 옳지. 두부는 착해. 그리고 요거 명상 틀어놓고 우리 두부 간식 하나 꺼내주고, 응? 이거 먹어야지. 저거는 칼로리가 너무 높아서 안 돼요. 지금은 원래 먹지 말아야 될 그건데 산책 간다고 주는 거니까 좋아? 두 개만 먹자. 응? 알았지? 기다려. 입맛 다시는가 봐. 기다려. 이거 들으면서 있어. 응. 왜 먹고 있어? 엄마 갔다 올게. 엄마 마트 갔다 올게. 이거 먹고 있어. 찡찡대면 안 돼. 문 닫고. 우리 두부가 혼자 있을 땐 가끔 하울링을 한대요. 하울링을 시끄러우니까 닫고 가야 돼. 갔다 올게. 빠이빠이.